나의 아들 의평이는 신부의 든든한 남편으로서 어떤 역경과 어려움도 함께 잘 이겨 나갈 수 있는 가정의 기둥이 되어주길 바란다. 그리고 나의 며느리 가을이는 이 결혼을 통하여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아내로서의 기쁨과 어머니로서의 행복을 알아가고 즐거워하길 바란다. 조금 전 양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신랑 황보의평군과 신부 박가을 양이 백년 해로하면서 고락을 같이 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정인 앞에서 엄숙히 선포합니다. 2017년 11월 4일 신랑 아버지 황보경민. 감사합니다.